자, 방금 거 관련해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? 밑과 진수의 조건, 로그의 조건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어. 근데 요만큼이 밑이지, 밑.
네.
요만큼이 진수지. 두 개 따로 가지고 놀아야 돼. 그럼 진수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 있고, 이 차 부등식이네? 이대로 계산하면 안 되죠? 마이너스 다 곱해야 되지.
마이너스.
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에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다 하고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네.
네.
x 마이너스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. 그럼 일보다 크면서 x가 삼보다 작다가 일단 하나. 근데 밑에 조건도 만족해줘야 되니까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랑 또 뭐 있어? x 플러스 이가 그렇죠.
X 플러스 이가 일이 되면 안 된다.
일이 되면 안 된다. 그래서 이거 해결하면 얘가 뭐가 돼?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되고, 이거 해결하면 x가 마이너스 일은 적어도 아닐걸 이렇게 되는 거잖아.
마이너스.
이해되겠지? 그러면 이것과 이것과 이것의 총 공통 부분을 찾아줘야 되는 거야.
네. 오른쪽.
맞아?
네.
그래서 등장인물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일, 삼. 그 다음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. 경과 들어와. 마이너스 일은 아니다. 일보다 크다. 삼보다 작다. 이렇게 되니까 이 셋, 셋의 공통 범위는 뭐가 되는 거야?
음.
이만큼이 될 거 아니야. 되겠어?
네.